안녕하세요. 저는 게임업계에서 프로그래머, 프로젝트 매니저, 인공지능 연구자로 활동하고 있는 이재호라고 합니다. 직장 생활을 20년 조금 넘게 했고요. 이번에 일 잘하는 팀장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장 생활의 한 절반 이상을 매니저로서 팀장으로서 경험을 했는데요. 막상 체계적으로 리더십 교육을 받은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단편적인 교육은 몇 번 받았지만 대체로 제가 혼자서 그 역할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 역할을 수행해 나가야 했었고요. 저는 혼자서 학습하는 것이 원래 좀 익숙한 편인데도 막상 혼자서 팀장 역할을 깨우치고 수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려움에 부딪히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하고 때로는 잘하면서 때로는 실수도 하면서 배운 것들을 공유하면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글을 쓰기 시작했고요. 그 글이 어느 정도 모여서 책을 만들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마침 이지스 퍼블리싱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팀장의 역할 혹은 리더의 역할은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겠는데요. 크게 감독과 관리자 혹은 디렉터와 매니저로 나누면 리더가 수행하는 일들이 대부분 그 안에 포함될 수 있겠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리더는 팀이 목표를 달성하게 만드는 역할이고, 그러기 위해서 팀을 구성하고 있는 사람과 팀이 하는 일을 잘 관리하는 게 가장 기본적인 책무죠. 그런데 이제 때로는 리더 스스로가 그런 목표와 전략을 결정해야 될 때가 있어요. 특히 상위 리더로 올라갈수록 목표를 부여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전략을 정해야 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죠. 게임 제작을 예로 들면 프로그래밍 팀장일 때는 요구사항을 받아서 그것이 잘 구현되도록 일과 사람을 잘 관리하면 되지만, 게임 제작을 총괄하는 프로듀서가 되면 어떤 게임을 만들지부터 시작해서 고객의 마음을 어떻게 사로잡을지, 우리 팀의 강점에 맞는 작업 프로세스는 어떤 것인지 이런 거를 스스로 고민하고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상위 리더로 올라갈수록 점차 그 감독으로서의 역할이 중요해지는 거죠. 그래서 일단 관리자로서의 역할에 먼저 익숙해지시고 점차 감독으로서의 역량을 쌓아가시면 되고요. 둘 중에 하나만 잘해도 좋은 팀장이 될 수 있지만 둘 다 잘하시면 더 좋은 팀장으로 인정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팀장한테 필요한 능력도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제가 하나 꼽는다고 하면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꼽을 것 같습니다. 팀장은 혼자서 목적을 달성하는 사람이 아니죠. 혼자서 목적을 달성하는 사람은 리더라기보다는 전문가라고 할 수 있고요. 리더는 팀이 목적을 달성하게 해야 되고, 그러자면 팀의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능력이 필요한 거죠. 물론 이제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기는 한데요. 리더한테는 특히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동기부여를 하려고 해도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고, 팀워크를 형성하려고 해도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고, 협상, 평가, 협업, 리더가 하는 대부분의 역할에 커뮤니케이션이 포함되죠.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역량이 얼마나 좋은가에 따라서 어떤 리더가 하는 일의 결과가 많이 달라집니다. 뭐 우리말에도 아다르고 어다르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조그만 차이가 상대방한테 크게 다르게 다가가기 때문에 어렵죠. 그래서 더 어렵기도 하고 동시에 그래서 더 중요하기도 하죠. 그래서 리더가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뭐 스킬이라고 하면 저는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단 여러분이 농구공을 농구 골대를 향해서 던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공을 던졌는데 그게 골대의 왼쪽으로 빗나갔으면 여러분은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아마 다음번에는 조금 더 오른쪽으로 던지시겠죠. 우리는 사실 실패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일상에서는 그것들을 활용하는데 일에 있어서는 그거를 종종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에서의 실패는 더 아프기 때문이죠. 프로젝트가 실패하면 그게 본인과 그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커리어에 나쁜 영향을 미칠까봐 걱정도 많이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실패를 빨리 묻어버리고 빨리 거기서 회복하는 데 집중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왜 실패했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똑같은 실패를 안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똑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 게 성공의 가능성을 높이는 가장 쉽고 정확한 수단입니다. 그래서 실패를 했을 때 그거를 빨리 묻어버리거나 혹은 뭐 책임자를 찾는 데 집중하거나 하는 것보다는 왜 그러한 실패가 발생했는지 찾아보고, 혹은 실패 속에서도 그래도 잘한 것들도 있으니까 무엇은 우리가 잘했는지, 무엇을 어떻게 다르게 했어야 했는지를 찾아서 그것을 다음 일, 다음 프로젝트에 적용하는 게 중요하겠죠. 특히 무언가 실패했다는 거는 여러분이 무언가를 시도하고 경험했다는 거잖아요. 거기에는 글이나 영상에서 우리가 얻는 정보보다 훨씬 정확하고 가치 있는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거를 빨리 묻어버리려고 하지 말고 거기서 가치 있는 것들을 찾아서 다음 일에 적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심리학을 많이 쓰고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마케팅인데요. 마케팅이 왜 심리학을 많이 쓰냐면 심리학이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는 원리를 연구하고 이야기하는 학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케팅은 고객의 마음을 움직여야 되는 게 마케팅이니까요. 그래서 마케팅은 예전부터 심리학을 많이 활용했고 효과도 많이 거두고 있습니다. 근데 마케팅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야 되는 게 아니죠. 리더도 역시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목적을 달성해야 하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는 게 리더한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심리학의 여러 가지 원리를 이해하시고 나면 본인이 처한 상황이나 본인이 풀어야 되는 이슈에 적합한 원리를 찾아서 적용하는 거는 여러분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혼자서 고민하지 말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정말 혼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많던데 우리 주변에는 먼저 리더가 된 사람들도 많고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하고 의견을 같이 나누면 더 좋은 결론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여러분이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으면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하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리더십 동료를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고민하지 말고 같이 항상 주변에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이야기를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책 일 잘하는 팀장은 어떤 정답, 뭐 이렇게만 하면 다 만사가 풀린다 이런 것보다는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방향을 잡아주는 데 집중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꼭 스스로 많이 고민해 보시고 그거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시는 게 이 책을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